아니면 저 한번 저 한번 끝나요 이제.
아니, 이제 내가 할게. 응, 내가 할게.
여기는 지금 정신이 없어. 내가 볼 때는 충 멘붕이 온 거야. 어? 봐봐.
아니 이게
자, 어떻게 동타일 경우에는 저희가 이기는 걸로 하시죠?
어, 그럼요.
안 돼요. 오!
아!
그럼요.
말했어.
말아먹어요.
어, 얘기했어.
아니 사람이 무슨 대답하는데 영 점 일 초도 안 걸려.
얘기했어. 잠깐만, 이게
저희가 이긴 걸로 하, 하시 조 하기도 전에 그러면
아, 얘기를 했어.
아니
싱해주면 안 된다니까.
그럼요.
그럼요.
야, 이거.
그리고 바로 우리 거 붙여서 야야 이걸로 가는 거야. 어?
야, 야, 처음으로 흔들린다, 이거. 야, 역시 전문 방송인들 달라. 자, 갑니다.
말렸어.
자, 우리 뭐 동타 작전.
동타. 오, 저, 자, 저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오!
Good shot.
야, 이거 인정해야지.
아, 엄청 똑바로 쳤어.
아.
근데 진짜로
정말
어.
나 우리는 우리는 이 이상 증세를 느끼고 있어.
파이팅. 아유.
심프로님이 페, 페이드를 치기 시작했어.
스트레이트.
어쩌.
<laughs>
아, 심짱.
야, 내가 진짜.
아.
Good shot!
어, 나 빼. 괜찮아.
야, 기 살았어요.
벙커만 들어가지 마.
잠깐 어디로 가? 안 돼.
기 살았어요.
벙커만, 벙커만 피해라. 제발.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오케이.
러프.
어. 그림을 그럼 재밌잖아.
자, 백이십삼 미터 맞바람 오고 갑니다.
야, 붙이기만 해도 돼.
저 이거 백삼십 보고 칠 거예요.
백삼십.
네.
넘어가면 큰일 나요. 넘어가면 큰일 납니다.
백...
싱크빅. 넘어가면 큰일 난다고
아,
컸다.
말했는데요.
넘어가요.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
넘어가면 큰일 나요.
많이 넘어갔어.
백스핀 걸려줘야 돼요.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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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이스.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
자, 따라.
오십이 도 잡아야 된다고.
어?
저 핀 넘어가면 완전 나빠져.
Good shot입니다.
화이팅.
역시 우리 엑스맨 투야, 엑스맨 투.
아유, 엑스맨 원, 투.
아.
저 약속했던 금액은 입금을 일단 해주셔야 돼요.
이거.
네.
어, 잠깐만. 남의 클럽을 잡았네?
아이고, 남자가 남자가 뺐으면 그걸로 가셔야죠.
내게 어디 갔지?
<laughs> 아니, 안 들려.
남의 거?
안 들려.
남자가.
자, 백십구 미터 갑니다. 세상 중요한 샷.
아, 좋아.
야,
어, 좋아.
거기. 아, 잘 괜찮아.
아, 왼쪽이에요.
아, 방향이 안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 어부러지가 있어, 어부러지가.
거리도 안 맞았어. 아.
아, 저 자리 어프로치 어렵죠.
야, 그렇지. 어떻게 해야 돼?
저 자리 지금 어프로치 어려워요.
힘드시, 힘드시기에는 이두박근이랑 너무 이만.
야, 우리 쪽, 야, 킹라바 잡았다.
좀 안 맞았어.
야, 킹라바 흔든다.
자, 백스윙은
다리 모으세요.
다리 보고.
백스윙은
그만큼.
응?
세 시까지.
그렇지.
오케이.
어.
킹라바, 세상 진지하지 마요.
자, 붙이기만 해도 돼. 상태야.
제발 진지하지 마요.
백스윙은 세 시까지만.
여기서 너무 불안해. 이쪽.
아주 좋아요.
세 시까지. 네.
아주 그 참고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지금 요 사항이 낮으면 안 가요, 여러분.
됐어.
탄도가 낮으면 안 갑니다. 안 갑니다.
거봐, 좀 덜어줘야 돼.
안 갑니다.
저 체중이 너무 뒤로 왔죠. 오르막 상황이라.
들어갔고 탄도가 낮으면 안 가요, 여러분. 네, 안타깝네요.
그래서 좀 더 위로 띄우라고 했던 거야.
네, 다음 다음번 작아졌어요. 작아졌어요. 손님, 손님 다음번 어프로치 때 에이에스 받으시고.
아, 예, 예. 예. 저 아저씨, 아저씨 자리 좀 앉혀드려.
어, 예, 예.
네, 아저씨.
자, 넣자.
자, 팔 미터 어프로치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이거 들어가면 드라마죠.
방금 방금 치신 만큼만 치시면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나만큼만 칠해, 형님.
자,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아, 세게 들어갔어요.
셌다.
나이스 샷.
아, 스톱. 아, concede를 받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 세게 들어갔네요.
아, 저 정도 훌륭하죠.
내가 세컨.
심짱. 버디 찬스야, 와.
아, 이건 뭐 우리 별명이 두 개가 있는데 스크린계 공학 계산기, 또
음.
아, 공학 계산기.
다른 별명이 스크린 폭격기.
음. 딱 쓰면서 공학 계산기를 탁 하고 있거든요.
자, 버디 찬스.
자, 이거 좀 말 좀 해줘요. 그 대사가 없으니까. 네.
이거요?
네.
뭐 어디로 볼 거예요?
오 미터 왼쪽으로 세 컵이요.
오 미터 왼쪽 세컵.
아.
예.
근데 사, 솔직히 이제 눈치는 못 하는데. 네. 솔직히 눈 적은 없어요. 근데
라바님이 특별한 기능이 있어요.
아, 오 미터 세 컵.
그, 그런 계산은 정말 잘해요. 네. 오 미터 세, 세 컵.
자,
두 컵 쳤는데 두 컵?
근데 이제
네.
오오오.
세 컵이 아니라 두 컵 쳤어. 그러니까 벗어나지.
네.
지나가는데요?
저거, 저거를 못 해요.
지나가는데요?
네.
아, 그러니까 계산한 대로 안 나와서요.
저거를 못 해요. 네.
아.
저거는 못 하고 계산.
좋아, 좋아. 자, 한 번 더 다음 분.
누군가 난가? 빅보인가? 나, 나, 나. 자, 파퍼.
이게 안 들어가면 제가 쳐야 되는데 그럴 일이 없길 바랄 뿐입니다.
아유.
자, 이거를 진짜 못 넣으면 프로 떠나세요.
네. 아, 네.
알았죠?
네.
네라고 대답해. 아, 안 먹히네, 이번에.
<laughs> 네. 이게 저 멘트가 너무 흔한 멘트라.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 나이스, 나이스.
뭐라고? 똑바로?
어, 그냥.
네. 자, 그걸 못 누시면 오이!
이걸 못 넣으시면 저한테 뽀뽀해 주세요.
오이!
어.
<laughs> 흔들렸어.
나 잘생겨서 아까부터 마음에 들었어요.
어, 일부러 뺐다.
오, 큰일 날 뻔했어.
좋았어. 아, 졌나? 졌어, 우리.
네.
아, 아쉽지만.
아.
<coughs>
지금 저 현재 스코어 어떻게 되나요?
사 대 일.
그러면 지금 육 번 홀이잖아요.